작업 전 안전점검회의는 위험성 평가 내용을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수단이며 근로자들이 참여하여 매일매일 반복해서 TBM을 함으로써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본 동영상은 TBM의 활성화를 위해 중·소규모 건설사에서 실제 운영하고 있는 TBM 사례를 촬영한 것입니다. 적절히 활용하여 귀사에 맞는 TBM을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십사 일 TBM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몸에 이상 있는 사람 없습니까? 한, 한사모님은 어저께 몸살기 있다는데 어떻습니까?
어제 퇴근 후에 약을 먹고 일찍 취침을 했더니 몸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어우, 다행이네요. 최재님은 어저께 퇴근하면서 한잔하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아홉 시 전에 들어가서 괜찮습니다.
어이, 훌륭합니다. 다른 분은 이상 없습니까?
네,
네, 네, 이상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보호구 지적 확인을 하겠습니다. 두 분씩 마주 보시기 바랍니다. 전체 지령세 준비!
네!
안전모 착용 좋은가?
안전모 착용 좋아!
안전화 착용 좋은가?
안전화 착용 좋아!
바로 모여주세요. 자, 오늘의 작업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상 이 층부터 사 층까지 기둥의 서스판 마감과 지상 일 층의 벽체 하지 철물 설치 작업이 있습니다. 자, 오늘 작업 중에서 어떠한 위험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렌탈을 타고 작업하기 때문에 상승 중에 몸에 끼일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예. 다른 위험도 없습니까?
용접을 하면서 불티가 바닥 모양재에 떨어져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자, 이렇게 위험 요인을 말씀해 주셨는데 렌탈 탑승 작업은 건설 현장에서 중대재해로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가장 큰 위험 포인트는 렌탈 탑승 작업 중 협착 사고라고 생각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자, 렌탈 탑승 작업 중 협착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렌탈 탑승 작업 시에는 반드시 협착, 협착 방지봉을 인상하고 작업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어, 지적 확인은 협착 방지봉 인상 조화로 하겠습니다. 전체 지하세 준비!
예!
협착 방지봉 인상 좋아!
협착 방지봉 인상 좋아! 좋아! 좋아!
이것으로서 오늘의 TBM을 마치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작업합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